액션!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파리녀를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유트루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쿠션은 클리오 킬커버 컨실 쿠션 3호 리넨 컬러입니다. 아니 왜 자꾸 클리오 페리페라 제품이 나오네. 그렇습니다. 클리오와 페리페라도 선물을 주는 반열에 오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이 클리오 리뷰를 해보고자 클리오 매장에 가가지고 쿠션도 사고 파데도 사고 이것저것 다 사야지 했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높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다리미 파데만 사가지고 리뷰를 했었는데 이렇게 선물을 주셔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여러분의 은덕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더 열심히 사용해서 사용감을 여러분들께 더 객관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이 유트루 자매 여러분들께 선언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클리오 킬커버 쿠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black and ivory 디자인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리퀴드 파운웨어 앰플 쿠션 이거랑 비슷한 이런 퍼프, 그리고 까맣고요. 열면 새 거가 나오네요. 뜯어볼게요. 뭐야 이거? 이거는 다 척척히 젖어있지 않네요. 요렇게 조금 쏠려있네요. 그리고 제가 이거 바르면서 페리페라 후기, 그 다음에 클리오 이거 후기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말씀드리면 무너짐이 안 좋았다는 댓글을 제가 제 메인 채널에서도 많이 봤거든요. 근데 저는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제가 분명히 후기 영상을 디카로 촬영을 해놓고 메이크업 채널에 붙이려고 했는데 없어졌어요. 무너짐 너무 깨끗해가지고 괜찮네요 이러면서 15시간 만에 해갖고 여기 아이라인 번지고, 아 18시간 아이라인 번지고 이런 거 찍었는데 없어졌어요. 무너짐 진짜 깨끗했어요. 저는. 사람마다 다른가 봅니다. 얘를 한번 손으로 눌러볼게요. 헉! 보통 이렇게 클리오는 커버력이 엄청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두께감도 한 번에 묻어나는 양이 많기 때문에 양 조절이 필요하다는 사실이죠. 기름을 만나면 더럽게 무너지는가? 제가 볼 때 무너짐은요, 어머 이거 세상에 손가락에 한 번 했는데 이렇게 다 묻기 있니? 베이스 크림이 중요합니다. 진짜 진짜 크림은요 100번 강조해도 그래도 모자랍니다. 크림, 그 다음 베이스 제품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물론 바람을 쐬면은 뜨기도 하지만, 어머 이거 왜 이렇게 얇니? 뜨기도 하지만 베이스가 정말 촉촉하게 깔려있으면 웬만하면 정말 괜찮아요. 여러분 trust me. 저를 믿어보세요. 베이스가 세상 세상 중요한데, 어머 이거 왜 이렇게 얇게 밀착력 왜 이러니? 여러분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거 파운웨어 앰플 쿠션보다는 킬커버 훨 좋다. 여자는 화장빨이구나. 감사합니다. 요게 밀착 장난 아닌데? 너무 얇고 우리 그저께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잖아요. 저는 이게 훨 좋아, 훨 좋아. 자사끼리 비교를 하자면 앰플보다 이거 훨씬 좋아요. 웬일? 양 조절이 쉽진 않겠지만 봐봐, 벌써 살짝 묻혔는데 이렇게나 많이 묻어서 이거 어떻게 하자는 거야. 손등이 좀 덜고. 양 조절이 힘들긴 하겠다. 지금 안 묻은 쪽으로 퍼프로 다시 두들기고 있어요. 아침에 퍽퍽 바르려면은 조금 실패할 위험은 있겠지만 손에 익고 나면 괜찮겠어요. 제가 쿠션을 계속 써보니까 느낀 건데, 제 눈썹 왜요? 아, 이거 이렇게 있어요. 안 내려와. 내려와. 쿠션을 써보면서 느낀 건데 쿠션도 파운데이션 못지않게 컨트롤을 굉장히 잘해줘야 된다는 것을 느낍니다. 아니, 사람들이 진짜 쿠션에 집중을 하세요. 눈썹 보지 마시고요. 나쁜 사람들. 장난입니다. 그래서 쿠션이 편리하다고 해서 막 퍽퍽 바르면 무너지면서 피를 봅니다. 아무래도 밀착력은 파운데이션 진짜 좋긴 하잖아요. 근데 쿠션도 밀착력이 좋다고 해가지고 두들기면 밀착력이 순간 좋아 보이니까 막 퍽퍽퍽 두들기면은 마지막에 나중에 시간 지나면 다 더덕이지고 막 일어나고 난리 나요. 그래서 잘 달래가면서 발라주시면 정말 쿠션으로도 예쁜 피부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떡지는 각질 있는 피부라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피부 메이크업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뭐다? 크림 선택과 베이스 선택입니다. 베이스에 차라리 돈을 투자하십시오. 전 옛날에 파데에 돈을 투자하라고 말씀드린 적도 있는 것 같은데, 베이스가 훌륭하면은 파운데이션 성능이 좀 그냥 그럭저럭 그래도 웬만하면 다 괜찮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팍팍 바르면 안 됩니다. 이게 이렇게 팍팍 하는 것 같아도 처음 올리는 양 조절, 두 번째 올리는 양 조절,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도 몰랐던 바보였던 사람으로서 써보니 그래요. 여러분, 근데 이거 한쪽도 그냥 이걸로 해도 되지 않을까요? 뭐 딴 거 써보고 싶은 도구 있으세요? 기초 잘 되면 뭐든 잘 먹어. 맞아요. 기초가 제일 중요합니다. 기초 전에 중요한 것은 뭐다? 바로 각질 정리. 각질 정리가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여드름이 중요한 게 뭐다? 여드름이 고름으로 나오기 전에 압출. 진짜 중요합니다.
아, 스펀지 쓸까요? 그냥 요걸로 하지 말고요. 알았어요. 브러쉬로 하기에 요게 힘들다고요? 그러면 또 브러쉬로 해보고 싶지. 한번 어디 한번 해봅시다. 요거 한번 또 해볼게요. 메이크업 포에버 154번. 오늘 베이스는요, 울지 마세요. 요거 슈에무라 이거 발랐어요. 진짜 여러분, 기초는 슈에무라 인스턴트 글로우 바르시거나 선베이스 바르시거나 그러면은 정말 파데가 진짜 마법처럼 잘 올라가는 현실 놀라움, 아침에 어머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진짜 trust me. 인스턴트 글로우 써보신 분 계시죠? 진짜 존재시죠? 너무 살살 묻혔다. 좀 파파. 이 브러쉬가 가격이 비싸긴 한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파데는 써봤자, 길게 써봤자 맨날 맨날 그것만 쓰면 6개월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브러쉬는 한번 쓰면 몇십 년을 쓸 수가 있어요. 어떻게 브러쉬가 더 비싸다고 할 수 있으면 그렇지 않습니다. 파데가 훨씬 비쌉니다. 쓰는 기간과 금액을 따져보시면, 할부를 따져보시면 브러쉬는 결코 비싼 게 아니에요. 반영구적인 제품이기 때문에 5만원을 80년 할부하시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프로에이 청담 베이스보단 맥스트롭이 더 좋더라고요. 그렇군요. 저도 맥스트롭을 다 써보니까 맥스트롭도 바비 선베이스랑 스테이지 퍼포머 못지않게 아주 훌륭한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 뭔 소리입니까? 되게 얇게 발리는데? 브러쉬 괜찮은데요? 브러쉬 하나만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치만 브러쉬는 사라지지 않잖아요. 내 옆에 영원히 붙어 있잖아요. 하지만 파데는 사라지잖아요. 때가 되면 떠나가는 아이. 하지만 브러쉬는 영원한 나의 동반자. 커요, 헤라. 어머 어머, 양봐 양봐. 되게 잘 발리네요. 이상한 논리 같다고요? 반박을 할 수 없다고요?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사실입니다. 이거는 진짜 이걸로 너무 잘 된다. 일단 왜냐면은 클리오 제형 자체가 킬커버가 좀 크림 느낌으로 툭툭 쌓이는 느낌이 아니라 파데 질감이 이렇게 탁, 탁, 탁 이렇게 쌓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런 브러쉬로 써주면 좋습니다. 너무 촉촉해서 크림 제형이면은 이런 브러쉬로 했을 때 오히려 모공이 더 부각이 되고 제품이 쌓이지 않고 자꾸 닦이는 느낌이 나거든요. 얘는 커버력에 되게 많이 집중이 되고, 그리고 이런 제형들의 특징이 많이 쌓으면은 무너짐이 예쁘지 않죠. 그래서 양 조절을 진짜 잘해주면은 커버도 잘 되고 무너짐도 예쁘게 쓸 수가 있어요. 클리오 이 킬커버가 커버력이 좋은데 무너짐이 예쁘지 않다, 너무 더러웠다 느껴지시는 분들은 정말 양 조절 해보시거나 베이스 제품 바꿔보시면은 정말 환상의 세계를 맛볼 수 있는데, 그런 댓글을 제가 조금 많이 봅니다.
잘 발리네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퍼프가 편한 것 같아요. 쿠션을 계속 쓰다 보니까. 로르는 파데를 착 붙여줘요. 제가 인정합니다. 로르 베이스 샘플로 써봤는데 그러더라고요. 자, 이쯤에서 다크서클이 이제 안 가려져가지고 뭔가 깨끗하지 못한 모습인데 브러쉬를 가지고 다크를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킬커버가 오히려 무너짐이 좋았다는 의견이 있으시네요. 그러셨군요. 근데 페리페라랑 느낌이 진짜 비슷해요. 쿠션이. 똑같은 것 같아요. 시그마의 F70번. 제가 맨날 그냥 컨실러 브러쉬라고 메이크업 채널에 나오는 F70번입니다. 컨실러 역할로서는 조금 부족한 것 같죠? 하코코 무너짐이 안 예뻤어요. 그것도 역시 양 조절입니다. 사실 하코코도 양 조절하기가 약간 손등에 덜어내고 쓰셔야 되거든요. 그거 팍팍팍 많이 바르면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양 조절 잘해주면은 그거 정말 파데처럼 오랫동안 되게 잘 붙어있는 파데예요. 역시 내 보라색은 corrector가 시급하다. 여러분 정말 무너지면 양 조절이 생명입니다. 꼭 해보세요. 아, 너무 무난하고 앰플보다 컬러는 저한테 훨씬 잘 맞는 것 같아요. 앰플 쿠션이 색깔이 훨씬 더 밝은 것 같아요. 비교 한번 해봐야겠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입이랑 인중 맞아요, 맞아요. 하코코 입이랑 인중에 많이 바르면 무너질 때 그럴 수 있어요. 입이랑 인중은 훨씬 더 얇게 커버해주셔도 돼요. 커버력 높은 제품이라서 그렇게 많이 안 해도 괜찮습니다. 컬러 딱 좋죠? 그저께 앰플 쿠션 했을 때는 컬러가 좀 밝아가지고 얼굴이 뜨는 느낌이 있었는데 화사하게 쓸 때 그런 느낌으로 발렸는데 얘는 제 피부에 딱 맞는 그런 느낌이네요. 같은 리넨인데 느낌이 달라요. 제가 한번 찍어서 비교해볼게요. 아, 클리오는 제품마다 색깔 이름이 같은데 색깔이 다 다르다. 그게 제형마다 컬러 맞추는 게 엄청난 기술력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베네피트 보니까 그걸 느꼈어요. 차이가 조금 있네요. 아주 똑같을 순 없겠지만, 자 보세요. 요쪽이 방금 바른 클리오 킬커버 컨실 쿠션, 이쪽이 어제 바른 파운웨어 앰플 쿠션. 똑같은 리넨 컬러인데 둘이 색깔이 다르네요. 킬커버가 pinky한 느낌이 있고 앰플 쿠션이 조금 더 옐로우기가 도는 것 같아요. 같은 리넨이지만. 네, 핑크와 옐로우로 보고 계신 거 맞습니다. 이 방송 환경이 여러분들 모바일도 그렇고 절대적인 색깔을 보는 데는 차이가 있어도 이렇게 상대적으로 비교하는 느낌은 정확하게 아마 다들 객관적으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근데 킬커버도 혼자 보면 핑배는 아니다. 그러게요. 제 얼굴에 올라간 거 보면 노란기가 보이는데. 제 커버력을 보시면 저는 이쪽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많이 안 올려서 살짝 붉은기가 살아있는데 이 정도는 파우더로 잡아주셔도 좋고, 조금 더 커버하시고 싶으시면은 양을 더 올릴 수는 있겠지만 양을 올리면 올릴수록 무너지면 좋지 않아질 수 있다는 걸 감안하시고 올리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 나는 여기에 그렇게 유분이 많이 안 올라온다, 그래서 난 더 가려도 괜찮다 하시면은 올리시면 되고, 나는 오늘 좀 추웠다 따뜻했다 이런데 많이 왔다 갔다 한다 그럼 얼굴이 달아오를 거 아니에요. 열감이 올라오면은 파운데이션이 뭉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많이 제품이 올라가 있으면 더덕이 져서 더 뭉칠 수 있으니까, 그렇다면 나는 여기를 차라리 조금 덜 바르겠다. 그리고 커버력이 약간 있는 파우더를 쌓아주고 거기에 블러셔를 쌓아주겠다. 이런 식으로 그날에 맞게 상황에 맞게 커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를 핑크 베이스 제품이라고 보긴 어려울 것 같아요. 이 퍼프는 앰플 쿠션 퍼프랑 다르게 좀 얇네요. 파리녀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오늘 킬커버 컨실 쿠션 3호 리넨 컬러, 그리고 지난번에 리뷰했던 앰플 쿠션 같은 리넨 컬러 색상 비교까지 해봤습니다. 제가 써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앰플 쿠션보다는 킬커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밀착력이 훨씬 좋고 훨씬 얇게 얼굴에 올라가네요. 같은 자사 두 개를 비교한다고 봤을 때 처음에 딱 얼굴에 붙을 때 좀 깜짝 놀랐어요. 너무 얇게 붙어가지고. 근데 보시다시피 커버력도 괜찮고 이 정도면 더 쌓을 수 있는데, 특히나 코 옆이나 인중 같은 데에는 양을 정말 많이 하면은 뭉치고 이상하게 무너질 수 있으니까 여기는 특별히 양 조절을 신경 써주시고, 겨울이기 때문에 이쪽에 양을 또 많이 올리면은 건조해서 뭉치고 그럴 수도 있긴 해요. 사실 겨울이라는 계절 자체가 어려움이 있기는 한데 피부 메이크업 할 때, 그래서 얼굴이 건조할 때 여러분 바비 브라운의 soothing balm 써주시면 또 괜찮습니다. 미스트 다 필요 없어요. 제가 써보니까 바비 브라운의 soothing balm이 정말 건조하면 최고입니다. 제가 이거 여담이지만 오늘 미용실에서 머리를 하고 있는데 그 미용실만 가면은 머리가 그렇게 얼굴이 그렇게 건조해. 머리가 왜 건조하니? 얼굴이 진짜 건조해서 엄마 얼굴이 찢어질 것 같이 맨날 이러고 있었는데 오늘 엄마가 soothing balm을 챙겨왔어요. 그래서 역시 이렇게 발랐더니 세상 그렇게 촉촉하고 갑자기 건조함이 사라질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너무 커버력에만 집중하시면은 무너짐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커버력이 높은 제품을 사용하실 때 양 조절 잘 신경 써주셔서 써주시면은 되게 예쁜 무너짐까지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파운데이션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클리오 킬커버 쿠션 리넨 컬러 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칩니다. 갓.